많이 쓰니까.
네, 여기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입니다. 안녕하세요. 2023년 새해 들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2022년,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2022년, 오, 스릴 있다. 2022년 새해 들어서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4시 5분입니다. 그래서 눈이 올라고 조금 흐리는 건지 날씨는 약간 흐리고 있어요. 네. 케이블카가 왕복 한 15분 거리? 네, 15분 거리. 편도 15분 거리, 왕복 한 30분 거리. 네, 여기 2021년도 10월 달에 완공됐습니다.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네, 편도 15분, 왕복 한 30분. 정상에 올라가면 커피숍도 있고요. 또 산책로도 있고요. 자, 저희는 지금 정상에 올라갔다가 하산하는 길입니다. 자, 앞에 보이는 도시 있죠. 저 오른쪽, 저 중앙 쪽에 이 춘천입니다. 그리고 여기 강은 북한강이고, 맞나요? 북한강이? 소양댐도 있던데 올라가면, 네. 뭐 호수? 호수에서 뭐 강하고 좀 이렇게 만나는 지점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삼악산 호수라고 되어 있어요. 케이블카가 4인 정도 되겠어요. 4인석 정도, 4인석 정도가 되는데 두 명이 타도 그냥, 예, 하나 이용할 수가 있는데 한 60개? 60개 정도가 된다고 방송에 나오네요. 아침에 한 10시부터 해서 오후 6시까지 운행이 가능합니다. 바람 부는 날은 절대 안 되고요. 예, 여름에 한번 여러분들 여행 삼아 오시게 된다면 상당히 많은 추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낭을 다녀왔는데 다낭의 그 하일 그 정상까지 한 1000 몇백 미터인데 올라가는 데만 한 30분 걸리더라고요. 예, 이 케이블카를 타니까 거기 생각나는 거예요. 15분 타다 보니까 거기는 30분 타고 해발 한 1000 몇백 미터인데 엄청난 높이로 케이블카가 올라갔어요. 그 케이블카를 세우는데 뭐 호랑이한테 잡혀먹은 인부들이 상당했다고 그래요. 그 정도로 험악한 산에다가 케이블카를 설치해놨더라고요. 여기 삼악산 케이블카를 보니까 거기 생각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여기 삼악산 케이블카가 그래도 제일 길죠. 네. 편도 15분, 뭐 왕복 30분 타는 케이블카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저 설악산 케이블카도 타고 왔는데요. 설악산 케이블카는 10분? 10분밖에 안 걸려요. 예. 편도 10분 정도. 여기는 지금 15분이니까 5분 더 길죠. 자, 오른쪽에 산 있죠? 산에서 그림자까지 이렇게 강에 비치다 보니까 오, 상당합니다. 너무 멋있죠? 네. 너무 멋있어요. 공중에서 촬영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그죠? 공중에서. 저기 도로가 지금 보이고 있어요. 밑에. 그쵸? 도로가 보이고 있네. 춘천으로 가는 길, 예, 그 다음에 서울로 나가는 길, 그죠? 네, 그렇게 <laughs> 생각이 들어가요. 여기 강이 이렇게 지금 이어져 있는데 얼었어요. 왼쪽에는 좀 얼었죠? 날씨가 추운 날씨입니다. 얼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조금 풀려서 조금, 예, 눈이 녹았죠? 오른쪽은, 왼쪽은, 다리 왼쪽은 좀 아직도 눈이 쌓여 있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상당히 멋있지 않나 싶은데요.
걸린 점, 안 걸린 점 이런 점.
와,
여기가 막 걸렸잖아. 이렇게 환하게. 여기 여기.
와. 여기 이제 마을이에요, 마을이. 하하하하. 마을이 좀 보이는데요. 어떤 마을인지는 모르겠어요.
마을이 보이는데 뭐 시골 풍경도 좀 있습니다. 밭도 보이고, 예, 겨우살이 이렇게 곡식들 거두고 콩대 같은 것도 그냥 이렇게 널어놓은 상태로 그대로 있어 보입니다. 하우스도 보이고 비닐하우스. <laughs> 비닐하우스. 저 안에는 여러 가지 이제 잡곡들이 또 들어있겠죠. 어느덧 한 고개를 넘어왔어요. 자, 이거 넘을 때가 아슬아슬합니다. 막 스릴 있어요. 넘을 때가 스릴 있어요. 우와. <laughs> 와, 멋있죠? 어때요, 여러분? 여기가 이제 삼악산 호수인데요. 여름에는 한번 와볼 만해요. 개장을 작년 10월 달에 했다고 하니까 얼마 안 됐잖아요, 제가. 네. 2개월 정도? 2개월 정도. 아, 그런데 여러분 댓글에 뭐 가격이 얼마냐고 물어보시는데요. 호랑이띠는 이번에 호랑이 해잖아요. 호랑이띠는 30% 할인입니다. 그리고 호랑이띠하고 같이 오시는 분은 또 20% 할인입니다. 할인 안 받으면 어떻게 되냐? 얼마죠? 할인 안 받으면 2만원.
일반은 23,000원, 또 크리스탈은 28,000원.
네. 일반인들은 23,000원. 23,000원 주시면은 이제 왕복으로 케이블카가 잘 이렇게 모시고 왔다 갔다 할 겁니다. 근데 할인을 받으세요. 할인을 받으시면, 예, 상당히
국가유공자, 장애인 이런
아, 맞아. 국가유공자, 장애인, 전부 다 혜택이 다 있어요.
무슨 뭐
여러 가지 다 혜택이 있다고 나한테 지금 기뜸을 해주는 거예요. 기뜸을.
할인이 여러 가지야.
그러겠죠. 할인 여러 가지 있겠죠. 자, 저기 앞에 보세요. 앞에. 앞에가 지금 태양광이죠? 저게 뭐죠? 태양광 맞나?
태양광 설치를 많이
태양광 설치를 했는데요. 운동장 한 뭐 2배 정도? 예, 크기만 하네. 한 배 반, 2배 정도 크기만 한데요. 전기를 저기서 아마 이렇게 끌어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모르겠습니다.
확인해봐야지.
모르겠어요. 섬인데요. 섬에다가 태양광 설치를 해놨어요. 전기를 여기서 끌어다가 케이블카를 운영하는 거 아닌가 그런 짐작이 가는데 모르겠어요. 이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5시. 그죠? 5시 5분 전입니다. 5시 5분 전인데요. 네, 지금 하늘에 눈이 오려고 하는 그런 하늘이고요. 주변은 불이 하나씩 켜지는 그런 저녁입니다.
네. 태양광 확실하게 보이죠? 바닥. 네, 태양광이 확실하게 보이죠? 이 태양광을 아마 이용해서 전기를 끌어다 쓰지 않겠나 싶은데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저 멀리 산책, 산책.
자, 여러분 저 멀리 산책길 있죠? 저 끝에 산책길 보이나요? 오른쪽 끝에?
산 밑에, 산.
네. 산책길. 여러분 산책길 이용하시면 상당히 기분이 좋을 것 같은 생각도 들어가네요. 물이 맑고, 예, 그쵸? 공기가 좋고. 네. 사람이 이렇게 타 있는 케이블카도 있지만 간혹 없는 케이블카, 예, 탑승객이 없는 케이블카도 하나씩 보여요. 자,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없어요. 여기 없어요. 그쵸? 여기 없어요. <laughs> 예. <laughs> 네, 사람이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지금 내려가는 길이잖아. 하산길이기 때문에 지금 올라오면 안 돼요. 지금. 예. 폐장할 시간이라 저희도 시간 딱 맞춰 내려가기 때문에 아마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없을 것 같아요. 폐장 시간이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하산길입니다. 맞죠? 예. 그러니까 올라가는 손님들이 없어요. 예, 비어 있어요. 케이블카가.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이게 스릴 있어요. 우와. 와. <laughs> 네. 그렇죠. 올라가는 케이블카 안에 손님이 탑승하지 않죠. 그렇죠. 빈 케이블카 그냥 올라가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마지막 하산하는 길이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가는데 한 15분, 예, 편도 15분, 그렇죠? 왕복 한 30분 길인데요. 가격은 23,000원. 1인, 성인 1인 23,000원.
각종의 할인해.
네. 각종 할인도 되고요. 성인도 할인되지만 이제 유공자나 장애인들, 공로자들, 뭐 이런 사람들은 다 할인됩니다.
특히 호랑이띠.
예. 그 호랑이띠는 30% 할인된대요. 나 처음 알았어요. 호랑이띠. 근데 오셔가지고 매표소에서 엉 해줘야 된대요. <laughs> 엉 해야만 할인된대요. <laughs> 아, 그래서 예, 제 옆에서 제가 엉 한번 해가지고 30% 할인 받았어요. <laughs> 예. 이 철탑이요. 그림자에 물로 인해서 그림자가 이렇게 비치니까 또 아름답네요. 그죠? 네. 철탑이 또 저렇게 또 멋지네요.
지금 케이블카가 말이죠. 소음이 하나도 없어요. 소음이. 예. 아주 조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설된 지가 뭐 한 2개월 됐다 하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아주 잘 만들어진 것 같은, 예, 아주 깨끗한 그런 느낌을, 예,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 와서 볼만한 데는, 아, 지금도 바닥에 얼음이 아직 녹지 않았어요. 저 보이시죠? 얼음이 있죠? 네. 얼음이 녹지 않았어요. 추운 날씨인데요. 눈이 왔다가 지금 한 3, 4일 전부터 지금 눈이 멈추고 상당히 그 날씨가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 자, 여기 철탑 다시 올라가죠? 철탑 다시 올라가죠? 이게 뭐 상당히 높아 보여요. 철탑이. 와, 이게 무서워요. 스릴 있어요. 탔다가 내려갈 때가 스릴 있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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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집니다. 네. 다 와갑니다. 네. 15분 정도. 그쵸? 15분 정도. 지금 14분이니까요. 한 15분 정도, 1분. 그러네요. 한 15분 정도. 왕복 한 30분 정도. 아, 시원합니다. 예, 물도 깨끗하고, 예, 공기도 맑고, 주변 환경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춘천 얘기하지, 춘천.
춘천 여기서, 예, 강촌도 가깝고요. 강촌. 여기 춘천입니다. 춘천. 삼악산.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예, 춘천도 가깝고요. 강촌역도 가깝고.
종착역이 가까워.
네. 예?
종착 지점.
예, 이제 종착지에 다 왔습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촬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딱 15분 됐어요.